헝그리앱TV.
게임빌의 두 번째 하반기 대작 마스커레이드가 정식으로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게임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앞서 북미 비공개 테스트를 통해 독특한 시스템과 액션성으로 호응을 얻으면서 출시 전부터 주목을 받은 마스커레이드는 게임빌의 하반기 두 번째 신작인데요. 하반기 첫 번째 신작으로 성공적인 쇠몰이 중인 킹덤 오브 워에 이어 마스커레이드가 다시 한번 글로벌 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 아트 토이 스타일이 돋보이는 3D 횡스크롤 액션 RPG로 터치와 스와이프를 이용한 최소 버튼으로 다이내믹한 패턴의 전투를 즐길 수 있고요. 몬스터를 공중에 띄워 공격하는 무한 콤보 등 화려한 액션이 강점인 게임입니다. 더불어 가장무도회라는 뜻의 마스커레이드라는 게임 타이틀에 걸맞게 가면 수집 및 강화를 통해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방식이 독특한데요. 캐릭터가 착용하는 가면에 따라 외형을 변화시킬 수 있으며 가면의 강화 단계에 따라 총 3번의 외형 변화를 거치게 되고요. 또한 가면은 무기와 방어구 외에 캐릭터의 능력치를 높일 수 있는 유일한 아이템으로 이 게임이 갖고 있는 차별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마스커레이드는 장난감 같은 디자인에 아트토이에서 영감을 받은 독특한 그래픽이 특징입니다. 다소 투박해 보이는 캐릭터와 게임 배경 그래픽에서 느낄 수 있는 화려한 스킬과 타격감이 강점으로 콤보 공격을 통한 대전 게임에서 느낄 수 있는 재미를 RPG에 구현해냈습니다.
게임은 순차적으로 클리어해 나가는 방식의 스테이지 모드 외에도 다양한 즐길거리를 갖췄는데요. 친구들과 함께 다수 무리의 군단 몬스터를 처치하고 군단 보스를 사냥하는 군단 전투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처럼 마스커레이드는 국내에서 대세로 자리 잡은 자동 전투를 기반으로 한 성장에 초점을 맞춘 RPG와는 분명한 차이점이 있는 게임이라고 하네요. 가면 시스템으로 눈길을 끌고 있는 마스커레이드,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활약을 펼치게 될지 기대됩니다.
헝그리앱TV.